안녕하세요. 발효에 미치다입니다. 천연 발효 사과식초 현미흑초 만드는 발효에 미치다입니다. 와, 여기 얘는 샤스타데이지예요. 지금 완전 풍성하게 만개를 했어요. 와, 와, 진짜 이렇게 예쁠 수가 없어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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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보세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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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겹 좀 보세요. 우와, 이런 애들이, 이런 애들이 이렇게. 얘는 한 삼 년 모종을 두 개 정도 심은 것 같아요. 삼 년 전쯤에. 지금은 굉장히 많이 늘어났는데요. 어, 이제 지인들이 오면 지금 이렇게 컸을 때는 못 주지만 지인들이 봄이나 요럴 때 오면 조금 이렇게, 어, 뿌리를 캐서 좀 나눠주고 그랬어요. 만약에 그러지 않았다면 지금 한 두 배쯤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이렇게 키가, 키가 좀 큰데요. 한 오십, 한 칠, 팔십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얘는 어지간해선 잘 쓰러지지 않아요. 코 비가 많이 오거나 바람이 많이 불면 그때 좀 쓰러지는 것 같아요. 그때 지지대를 조금 해줘서, 어, 묶어주면 괜찮아요. 너무너무 풍성하고 예쁜 지금 우리 정원에서 일 등, <laughs> 일 등인 샤스타, 겹 샤스타 데이지였어요. 아, 너무 예뻐요. 눈을 뗄 수가 없어요. 그 옆에, 그 옆에 보면 얘는, 얘는 어, 프록스, 프록스인데요. 올해 다른 얘도 한 삼, 사 년 됐어요. 어, 다른 해에는 잘라주지 않았어요. 않았는데 올해는 좀 잘라줬어요. 중간쯤에 이렇게 가지를 잘라줬더니 순이 풍성하게 <laughs> 올라와서 오늘 올해는 키도 좀 작고 더 풍성하게 꽃대들이 이렇게 이렇게 꽃대들이 굉장히 많이, 얘는 겨울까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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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늦가을까지 피고 지는 애죠. 그래서 굉장히 오랫동안 예쁘게 피워주는 아이고요. 이런 애들은, 오랫동안 꽃이 피는 애들은 음, 중간중간 한 번씩 음, 유박을 준다든지 퇴비를 준다든지 원예용 비료를 준다든지 그렇게 한 번씩 영양을 줘야지 되겠죠, 당연히. 그렇게 하면 설이 올 때까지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고 있어요. 얘도 굉장히 번식 엄청 잘하고요. 얘도 지인들한테 어, 나눠주고 그래서 그렇지 않았다면 지금쯤은 더 많이 풍성하게 있을 거예요. 제가 캐서 화분에도 옮기고 그랬어요. 어, 정말 효자꽃이에요. 효자, 정원의 효자꽃. 샤스타데이지는 겨울, 그 설이 올 때까지 피지는 않아요. 얘는 한철, 이렇게 한철 피는데 프록스는 정말 오랫동안 피어 있어서 꽃도 예쁘고요. 이거 보세요. 얘는 지금 지고 있는 애, 얘는, 얘는 이제 핀 애. <laughs> 굉장히 꽃도 예뻐요. 화려하고 오래 피고. 그래서 얘는 완전히 강추하는 애입니다. 화분에서도 어, 그냥 땅에서도 굉장히 강추하고 월동도 전국 어디서나 자라는 애지요. 그래서 완전 강추합니다. <laughs> 자, 그 밑으로 보면 얘는 구절초예요. 구절초. 구절초도 키를 한번 잘라줬어요. 잘라주면 이렇게 크지 않게 국화처럼, 국화도 잘라주잖아요, 몇 번.
얘도 잘라주면 어, 키가 좀 낮아져서 어, 가을에 꽃이 필 때 막 비가 오거나 하면 쓰러지지 않고 그렇게 키울 수 있고, 또 야생화는 꽃들은 전부 다 이렇게 잘라주면 어, 가지가 더 많이 나와서 더 풍성해지는 그런 거는 다 아시잖아요. 그렇게 해서 가을에 꽃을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여기가 약간 잎이 약간 요렇게 요렇게 병이 왔나요? 잘 모르겠어요. 다 그런 건 아닌데 얘가 좀 그래요. <laughs> 그래도 몇 번 또 잘라줄 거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영상을 너무 길게 찍지 않으려고 저희 집 옆집에 닭이 있어서 지금 닭이 울고 있네요. <laughs> 영상을 길게 찍지 않으려고 꽃을 몇 가지만 소개하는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 나가려고 해요. 전체적인 모습 한번 싹 보여드리고, 여기는 왜성종 가우라, 왜성종 바늘꽃. 너무 예쁘죠? 엄청 풍성하게 피었어요. 작년에, 작년에 거의 십일월쯤? 십이월쯤? 음, 한 네 포트 심은 것 같아요. 근데 그 애를 이제 짚으로, 저희는 시골이니까 논에 집이 많이 있잖아요. 짚으로 갔다가 덮어줬더니 월동을 굉장히 잘하고 이렇게 싹이 나와서 이렇게 예쁜 꽃을 피웠답니다. 지금 잘 안 보이시겠지만 벌들이 꽃들에 엄청 많이 날아다니고 있어요. 쬐끄만 벌들이 있잖아요. 일벌이란가 그거 하나요? 무슨 벌일까요? 그런 예쁜 벌들이, 작은 벌들이 돌아다니고 있답니다. 여기는 아나벨 수국이 피어 있고요. 이제 토종 장미는 다 졌어요. 이렇게 토종 장미는 다 지고 다 졌어요. 가지치기 해줘야지 됩니다. <laughs> 짜잔 짠 짠 짠 짜잔 짠. 여기 여기 아 여기 여기 여기. 자, 풀 나는 것보다 질경이가 있는 게 더 그래도 보기가 나아요. 제가 질경이를 지금 갖다 심었어요. 여기 쭉 요렇게 쭉 요렇게 질경이, 질경이가 나라고 이렇게 쭉, 음, 여기만 심었어요. 여기만. <laughs> 자자자자. 그리고 이쪽에, 이쪽은, 이쪽은 제가 수국 조언을 만들고 있는 건데요. 수국으로만. 자, 그런데 수국존에 예, 수꽃 로벨리아, 수꽃 로벨리아가 놀러왔답니다. 이런 애들은, 이런 애들은 씨가 흩날려서 수국존에 씨들이 엄청 날려서 많이 날아가서 있어요. 여기는 아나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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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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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드리스 썸머 수국들인데요. 지금 개화를 진즉에 해서 지금은 이제 지고 있는 상태고요. 조그맣게 조그맣게 몽우리가 생기고 있는 것도 있어요. 예쁜? 내년쯤이면 요런 데 있는 작은 수국들도 내년쯤이면 예쁜, 예쁜 수국꽃을 이렇게 작은 애도 이렇게 작은 애도 이렇게 꽃을 한 송이 피웠어요. 너무 예쁘죠? 이게 엔드리스 썸머니까 가능한 거죠. 일반 마크로필라 일반 수국이면 이렇지 못하겠죠? <laughs> 내년엔 훨씬 더 풍성한 수국존이 될 거라고 믿어요. 자, 그리고 이쪽은, 이쪽은, 이쪽은 이 아이는 이, 이, 이 구조물, 이 얘는 도자기인데요. 제가 도예 학교를 잠깐 다녔었어요. 그때 선생님의 도움을 받아서 만든 작품이에요. 이 저 안에다가 이제 등이나 촛불 같은 걸 넣어 놓으면 밤에 굉장히 멋진 작품이 되는 그런 도자기 작품이에요. 자, 이렇게 이렇게 지금 이제 왜성종 목수국인데요. 지금 왜성종 목수국도 이렇게 몽우리를 맺고 피고 있어요. 우리 동네 시골 동네라서 막 트럭도 돌아다니고 앞집에서 염소 우는 소리, 닭 우는 소리도 나고 개 짖는 소리도 나고 <laughs> 정말 시골 그 인증 되지요? <laughs> 이거는 찔레인데요. 찔레 넝쿨 올라가라고 제가 요렇게 만들어줬어요. <laughs> 찔레 너무너무 예뻐요. 이렇게 예쁠 수가 없어요. 어머나 세상에. 아니 실제 색깔보다 이렇게 안 예쁘게 나올 수가 있을까요? 너무너무 예뻐요. 찔레는 정말 강추인 것 같아요. 강추. 자, 그리고 <gasps> 아틀란티스. 작년에 한 포트 심었어요. 한 포트. 이렇게 풍성하게. 요거 떼어서 요 안에다가 지금 삽목을 했어요. 요거 하나 떼어서 더 풍성해지겠죠? 요렇게 보면 여기 에이, 안개꽃 씨앗이 날라와서 피어 있답니다. 에이, 이뻐라 이뻐라. 자, 여기 보면 어, 해가 들어가서 지금 얘는 태양열 펌프예요. 저기에 보면 태양열 판이 보이죠? 그렇게 태양열을 받으면 여기에서 이제 물이 올라오는데요. 지금 해가 좀 들어갔어요. 어머, 얘 좀 보세요. 벌도 물 먹으러 왔어요. 에이. <laughs> 여기 벌도 물 먹으러 오고 나비도 오고 어쩔 때는 참새도 물 먹으러 온답니다. 자, 그 밑에는 잔디패랭이. 잔디패랭이도 패랭이 종류는 다 사계 꽃을 피우죠. 겨울만 빼고 잘 죽지도 않고 생명력이 굉장히 강하죠. 얘는 왜성종 초롱꽃. 언제 꽃을 피울까요? 기다리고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 얘는 뭘까요?
붓들레아, 보라 붓들레아입니다. 왜성종. 왜성종. 지금 꽃을 피기 시작했어요. 여기 보면 <gasps> 꽃을 피기 시작했어요. 막 향기가 엄청 좋다 그랬는데 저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아직 꽃이 다 안 피어서 그런가. 다 피고 나면 여기 꼭대기까지 지금 이렇게 꽃이 밑에서부터 피어오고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그런데 다 안 피어서 그런가 봐요. 다 피고 나면 이제 그때 가서 향기가 나는지 한번 보려고요. 아이고 예뻐라. 여기 보면 지금은 예뻐라 예뻐라. <laughs> 예쁘게. 자, 아이 예뻐라, 아이 예뻐라. 이 의자는 저희 아버지의 아버지께서 쉬시러 나오시면 이 의자에 앉아서 꽃 구경하시는 <laughs> 아버지 전용 야외 의자입니다. <laughs> 아버지가 여기서 맨날 꽃 보시고 풀도 뽑으시고 그렇게 지내고 계시지요. 보여드릴 게 많아요. 차츰차츰 보여드리기로 하고 오늘은 여기까지요. 안녕.